안녕하세요. 방금 유튜브 라이브를 켰다가 유튜브 라이브를 키면은 계속 지지지직 거리나 봐요. 그래서 유튜브 라이브는 못했고. 오, 오늘 왜 이렇게 많이 들어오시지? 목요일 밤이라 그런가? 영석이 안녕. 바다는 그 주문진 쪽이에요. 주문진. 그러니까 뾰루지가 나 계속. 뾰루지 왜 나는지 아는 사람. 근데 이 정도도 피부가 뒤집어졌다고 하는구나. 예란이 안녕. 바다는 뭐 촬영할 거 있어서 갔고, 어제 오늘 촬영했는데 와 진짜 춥더라고. 다들 조심하시고. 내일 밤 10시 40분에 봬요. 민석 피디님. 내일 보자 영석아. 진짜 건조해서 그런가? 이게 왜 이러는지 혹시 아시는 분들은 알려주세요. 너무 추워서 집에 있었어요. 라이브 뜨자마자 광클. 그래, 추우면 집에 있어야지. 진짜 어제 오늘 촬영하는데 죽는 줄 알았어. 진짜로. 근데 되게 재밌게 촬영하긴 했는데. 마스크팩 하세요. 알겠습니다. 요즘 마스크팩을 안 해서 그런가? 메이크업 잘 안 지우나요? 잘 지워. 정현이도 들어왔네. 정현아 hi. 정현이는 이제 VS에서 같이 노래한 친구, 밤새도록. 다음 주엔 영석이랑 노래하고. 오빠 저 오늘 대학 붙었어요. 너무 축하드려요. 맵짭 드셨나요? 1일 팩 추천해요. 인중홍조랑 뾰루지 보니 시드물 거 쓰셨는데, 시드물이 뭐죠? 시드물이 뭐예요? <clears throat> 성대가 너무 부러워요. 뭐 업인데요 뭐. 잘 갖고 와야지 성대.
시드물 화장품 브랜드? 아, 한번 해봐야겠다. 어성초 팩 하세요. 오케이, 어성초 팩도 할게. 밤새도록 너무 좋아요. 감사합니다. 포옹 개 좋아요. 감사합니다. 부끄럽네. 노래 연습 마무리할 때 딱 오셨다. 오, 노래 연습도 하시구나. 시드물이 좋아요? 더바디샵 티트리 오일 좋아요. 시드물이 좋아요? 시드물 진짜 한번 써봐야겠다. 피부과 가는 게 가장 빨라요. 오, 피부과도 가볼게. 이제 조만간 또 이것저것 준비하고 있거든요. 콘서트 하면서 준비를 하는데 작년에 이렇게 바쁘게 살지 말자 해놓고 작년보다 더 열심히 살고 있는 것 같아. 아닌가? 좀 보람차기도 하면서 걱정도 되면서 그런 생각이 드네요. 시드물 아하 토너 마다가스카르 수분크림. 알겠어. 얼굴에 뭐 난 거 보니까 마음이 아프다. 바쁨을 즐겨요. 아, 오케이 오케이. 바쁨을 한번 즐겨볼게. 오빠 저 내일 생일인데 지은아 생일 축하해 해주세요. 지은아 생일 축하해. 살을 빼기 위해 킥복싱을 시작했어요. 오빠처럼 멋진 몸매가 될 수 있도록 응원해주세요. 일단 저는 멋진 몸매가 아니지만 멋진 몸매 꼭 되시도록 응원합니다. 많이 못 주무셨나요? 그러게 많이 못 잤나? 미간 뾰루지는 간에 독소가 많아서. 미간 뾰루지가 간에 독소가 많은 거야? 술 마셔서 그런가? 그 공연 끝나고 제가 술을 마셨거든요. 술 마셔서 그런가? 여러분들도 술 드시지 마세요. 후드티 끈이 너무 짧아서 안으로 들어갈 것 같은 불안감. 입 주변은 위장이야? 헉!
술 먹으면 좀 안 좋아져요. 술을 다들 좀 줄이도록 합시다. 겨울엔 술 땡기는데, 그러게 겨울에 왜 이렇게 술이 땡길까? 근데 술은 건강에 진짜 안 좋아요. 진짜. 술은 건강에 진짜 안 좋아. 여러분 술 적당히 드세요. 적당히. 장기들이 다 안 좋은 거네. 그러게 장기가 다 안 좋나? <clears throat> 회 좋아해요? 회 좋아하지. 내가 싫어하는 음식이 별로 없어요. 저는 술 한 잔만 마셔도 얼굴이 빨개져요. 지금 오늘 같은 경우에 촬영할 때 진짜 추웠어. 한쪽 얼굴이 다 마비된 느낌? 바람이 한쪽에서만 부니까. 이쪽 반쪽은 말을 못했어요. 이렇게. 오빠 VS 보고 더 반했어요. 왜 어떤 부분에 반했어요? 한번 얘기해줘요. 어떤 부분에 반했어? 얼굴이 점점 홀쭉해져요. 그럼요. 살 빼고 있는데 홀쭉해져야지. 렌즈 끼셨어요? 아, 눈이 잘 안 보여서 그거 뭐라 그러죠? 저거 무슨 렌즈라 그러지? 지금 그 렌즈 꼈어. 지금 완전 확생활. 어제 얼마 전에 이제 포옹이라는 곡도 냈고 정연이랑 밤새도록이라는 곡도 불렀으니까 그 두 곡 많이 들어주세요. 오빠 무슨 바람둥이 관상 보는데 눈밑 애교살이 바람둥이 관상이라던데 오빠는 그냥 얼굴 자체가 잘생겨서 가만히 있어도 인기 많대. 아니에요. 그렇지, 인기가 많진 않고. 그리고 나는 애교살이 없어요. 제가 애교살이 있는 편이 아닙니다. 웃을 때는 누구나 다 어느 정도 애교살이 있지. 밤새도록 기타 연주는 자이로님이 하신 건가요? 맞아요. 블랙헤어가 훨씬 갸름해 보입니다. 감사합니다. VS에선 로봇 아닌 척하는 모습이 귀여워. <laughs> 저 F 수치 높아요. F 수치 얼마나 높은데.
이 정도 애교살은 누구나 다 있지. 저 F 수치 되게 높아요. 네? 당연히 사람한테 로봇이라 그러는 게 더 이상하지 않아? 아니, 그러니까 F는 아닌데 그렇게 T는 아니다. 요즘 좀 살짝 F 되신 것 같아요. 그런가? 요즘 좀 살짝. 너 T야는 반말이시잖아요. 님 T세요? 이렇게 하면 되겠다. 님 T세요? 본인이 생각하는 잘생긴 기준은? 잘생긴 기준? 딱 봤을 때 와 하는 애들 있잖아. 오, 잘생겼다. 이런 애들 잘생겼지. 극 T라 하면 싫어요? 아니, T라 하는 거 막 싫진 않은데 그렇다고 막 감정이 없는 사람처럼 막 그렇게 하니까 그렇지. 결혼하면 완전 F 모드일 것 같아요. 아닐 수도 있어. 결혼하면은 잘해주려고 하긴 하겠지만 그냥 가장 나다운 사람, 나다운 모습을 사랑해줄 수 있는 사람하고 결혼할 테니까 뭐 따뜻하긴 하겠지. 결혼할 거예요, 오빠? 저는 하고 싶긴 해요. 그냥 혼자 살아. 뭐 아직은 혼자니까. 티여도 촉촉티는 다르다고요. 그러니까 저는 촉촉티예요. 촉촉티. 촉촉티. 안 돼요. 하지 마요. 왜 하지 말라는 거지? 어떤 선택이어도 행복하셨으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 오빠가 결혼해서 슈돌에 출연하는 그날까지? 진짜 그런 날이 올까?
민석님 2세 궁금해요. 나도 궁금하다. 결혼하면 좋아요. 꼭 하세요. 일찍 결혼해서 결혼 15년 차입니다. 어떤 점이 좋아요? 15년 차 정도 되면은? 15년 차 되신 분들, 15년 차 이상 되신 분들도 들어와 계신가? 한 7, 5년 이상 되신 분들께서 말씀해 주시면 안 돼요? 뭐가 좋은지? 민석이 결혼하면 여자분에게 잘해줄 것 같아요. 아니, 사랑하는 사람하고 결혼했는데 당연히 서로 잘해줘야지. 엄청 잘해줘야지. 서로 잘해줘야지, 서로. 참고. 남편 데리고 콘서트 갔다가 남편이 덕질 시작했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전 결혼하지 마라 하는데 저도 15년 차예요. 그러니까 장단점이 있나? 내 편이 있고 내 미니미가 있어서 행복해요. 그러니까 이게 계속 같이 붙어있다 보니까 계속 내 편이 되어줘야만, 되어주면은 정말 누구보다도 행복할 것 같긴 하다. 그지? 콘서트 간다니까 신랑이 노래 불러주겠대요. 조용하라 했죠. <laughs> 신랑분께 같이 오셔서 듣자 그래, 듣자 그래. 저 꽤 실망 안 하실 거예요, 아마. 딸내미 둘 재우는 중이야. 안 잔다, 안 자. 남의 편이랑 내 미니미가 있어. 아, 그러니까 진짜 그 자식에 대한 행복이 되게 크네. 이유 없고 조건 없이 내 편. 오늘 부모님 20 몇 주년 결혼기념일인데 아직도 사랑이 넘치신다고? 실은 저희 부모님도 사랑이 넘쳐요. 우리 부모님도 진짜 사랑이 넘쳐. 8년차 아이 좋아하시면 하고 아니면 안 하기. 그럼 난 해야겠네. 나는 아이를 좋아하니까. 저는 조카, 이제 첫 조카, 그러니까 유은이를 봤을 때 정말 너무 감동적이었고요. 이게 온 영혼이 그 아이에게 다 쏟아져 내리는 기분이었어. 되게 어렸을 때인데도 불구하고.
오빠 딸로 태어나고 싶어요. 고통스럽지 않을까요? 고통스러울 텐데. 왜냐면 제가 제 딸을 어떻게 교육할 줄 알고 제 딸을 하고 싶다는 거죠? 되게 섣부른 생각일 텐데. 결혼 후 집안일은 얼마나 분담하실 건가요? 그냥 같이 해야죠 뭐. 같이 하고. 근데 제가 막 엄청 정리를 잘하는 스타일이 아니라서 만약에 정리를 잘하는 스타일이면은 그냥 시키는 대로 해야지. 뭔가 그럴 것 같아. 그러니까 마음 같아서는 항상 말 안 해도 알아서 척척 잘하고 싶은데 제가 되게 수동적인 사람이어가지고 왠지 그럴 것 같아. 딸 대 아들. 아들. 딸 너무 불안하다. 딸은 너무 불안해. 아들. 아들로 할게요. 민석님 전참시 봤는데 가정교육을 잘 받으신 것 같고 좋은 환경에서 자라신 게 보였어서 민석님이 더 좋아졌어요. 진짜 잘 받았지. 사랑을 많이 받고 자랐어요. 저희가 되게 대가족이었었어가지고 제가 사랑을 많이 받고 자랐고, 뭐 살면서 막 저도 여러 일을 겪을 거 아니에요. 마냥 좋은 일도 아닐 거고 힘든 일도 있었을 거고. 근데 그때 가족들의 사랑이 뒷받침되어 주니까 막 그렇게 힘들진 않았던 것 같아요. 아니, 힘들었지만 개인적으로 힘들었고 가족들끼리의 갈등도 당연히 있었겠지만 되게 좋았던 것 같아. 그래서 저는 그 사랑받는 거에 대해서 엄청 중요하게 생각해요. 그래서 만약에 자식이 생기거나 뭐 그러니까 결혼을 하게 되면은 옆 사람에게 있는 그대로 사랑해 주려고 하고 뭔가 되게 조심스러울 것 같긴 해요. 아들 뭐가 됐으면 좋겠어요? 그냥 단단한 사람이 됐으면 좋겠어. 나중에 나랑 술 한잔 딱 할 수 있는. 저는 이제 1분만 있다가 나가보도록 할게요. 오늘 확실히 컨디션이 안 좋네. 제가 컨디션이 안 좋네요. 간이 단단? 간 단단하면 좋지.
아들이 가수한다고 하면 어떨 것 같아요? 자기 하고 싶으면 하는 거지. 그러니까 최소한의 것만 도와줄 거예요, 저는. 그러니까 자존감과 생존력을, 능력을 키우는 방향 쪽으로 좀 많이 도와줄 것 같긴 하다. 어쨌든 저는 컨디션 관리하러 떠나보도록 할게요. 안녕.